허리 빠지겠다 이렇게 찍다.
유튜브 올리지가 말아라.
잘 바꿔줬어요.
아니야, 아니야.
그게 저장이야.
이게 더 나아. 그쪽에 앉으면 못 찍어 이거.
누가 시킨다고 하니.
유튜브 안 해도 동영상을 저장하는 사람이 많더라고.
아휴.
그럼.
이거 TV에다 놓고 보면 좋아요. TV 꽉 차잖아.
아, 아, 맞아.
큰데.
큰 화면으로. 어, 맞아.
큰 화면으로 볼 수 있으니까.
예. 집 갔다가 거기다 꼽아서 영화 보듯이.
내 손 이렇게 하고 부드럽게.
아, 저렇게 갔었구나.
아, 그러면 테레비로 보면은 훨씬 멋있겠네요.
저희 언니네 집에는 이게 쨍하게 돌아가게 해놨어.
실감나고. 뭐를?
이런 영화 저기 여행 갔다 온 거를. 그러니까 뭐 스페인, 미국 갔다 온 거 다 해서 실감나.
어, 아, 그거를 테레비로 보는구나.
네, 큰 화면으로.
아, 이렇게 촬영해갖고.
네.
골치 아파요.
아, <laughs> 아, 아이, 그런 걸 취미 삼아서 그렇게 하시는구나.
골치 아프디요. <laughs>
이거 얼마나 좋아. 이게 딱 들어가는 거 계속 찍잖아, 저렇게.
날씨가 좋아서.
아, 맞아.
날씨 좋은 날 찍은 사람이 없더라고 이거.
날씨도 좋고. 어, 어.
나는 사진 하나 찍어야 돼.
우리는,
이렇게
저쪽으로 보고,
우리는 동영상 하지 말고, 아, 이 집
좋은 날이 없대잖아.
저기로 보고.
갔다 거기다가, 해 꼽아가지고 하는구나.
우리는 여행 가면 비 온 적 한 번도 없어.
아, 멋있다.
그냥 내가 하면 또 별로다.
멋있다.
아유, 이 로밍 안 해갖고 이거 완전 바보다.
나는 이 양반이 로밍하면 3,000원만 더 내면 한번 간다.
그러니까 이게 마이크로 했는데 안 먹어.
약하다며.
약한 정도가 아니야. 메시지가 한 개도 안 돼. 아,
똑같은 거야.
또 감았어? 이건 안 감았는데.
그래서 그저께는 괜찮았어.
곧 찰나에 감는다잉.
그래서 엄마한테 45초 전화했거든.
내가 눈을 많이 깜빡거리는 거야.
밤늦게.
그걸 못 참어?
내가 누군지도 모르고.
참나.
자, 끊었어.
아니야. 그걸 못 참아?
이거 초수 나오지.
어. 그걸 못 참아?
이게 7.5km?
안 감았지?
아, 일정표를 찾다 찾다 못 찾았어.
한참 올라간다디요.
진짜 그러네.
응, 한참 올라간다더라.
케이블카 이거 탈만하네.
땅이 크니까
어.
얘가 왜 이래?
천문산까지 올라가니 뭐.
겁난다.
한참 올라가게 만들어 놓고 좋기는 하네.
어.
안 다니고 거
해석을 해봐요. 하늘의 문 아니야, 이거.
어.
다니고 보네.
하늘의 문이 있는 산이야.
여기는 제 잘랐네. 다니까
케이블카가 닿나 보다. 어?
아, 그렇지.
다 잘랐나 봐.
그럴 수 있지. 나무들은 계속 자라니까.
어.
그것도 일이겠다.
근데 풀숲을 지나다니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응.
그렇지만 그게 장애가 있어.
우야, 우야, 우야.
저렇게 또 귀여운 모자를 빌려주시냐.
진짜 길게 탄다.
귀여워.
어떻게 모자를 빌려주셨어?
모자, 이게 말이야.
<laughs>
아유. 아, 침대에다 놓고 이것만 달랑 보고 나왔지만 양치.
그리고 저 모자가 국산 거 아니라지.
응, 이거 국산가 아니래.
어딥니까?
저 산 타고 물 건너.
아, 산티아고.
그 미국인가?
응, 어디 있어요? 애국 거래요.
아메리카노.
샌디에고?
응, 애국 거래요. 딸이
샌디에고.
야, 야, 멋있다.
딸이 미국에 사나?
오,
몰라.
와. 어디서 줄이 바뀐,
아, 이게 진짜 고정된 거 맞구나.
야, 길다. 진짜.
옛날에 이런 거 없을 때는 어떻게 걸어 다 다녔을까요?
그러니까.
걸어, 걸어.
그냥 요만큼만 걷고 그냥 쳐다만 봤겠죠, 뭐 이러고.
응.
아, 그렇겠네. 아우,
등산하는 사람이나 다녀 올라갔겠지.
그럼.
근데 그때는 할 것도 없어갖고 뭐 마냥 요새야 뭐 핸드폰 있고 뭐 있고 있는데.
맞습니다.
와, 또 쭉 내려간다.
이야,
쭉 내려간다, 이 사람.
어, 무섭다, 이게.
쭉쭉쭉쭉,
어.
쭉.
쭉쭉, 와.
응, 쭉 내려가.
야, 이거 올해 처음 타.
이렇게 긴 거 없잖아.
야, 7.5km가 안 될 것 같았는데 되겠네.
없지.
저 끝까지 가는 거니까.
저까지 올라가자, 위에.
세상에. 아니, 이 케이블카가 어딨더라?
저 위에 뭔가가 있는 것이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.
뭐지?
몰라. 그 가이드
아, 그 있잖아.
전기가.
어디 있어?
나도
얘네들 가이드 줬잖아.
엄청 긴 거야, 이?
음,
버리잖아.
엄청 긴 거지.
아, 나 봤는데 없어, 어디에.
절로 가.
뭐 빈 차가 가는데?
아침 시간이
이게 돌아가는
이 사람 우리 보내고 나서 바로
또 감았어.
아니?
삼촌님을 만나와.
빨래 해놓은 거 봐.
대박. 어디요?
물도 깨끗하다. 빨래.
어머, 여기 좀 뭐야?
빨래.
응, 여기.
아니, 여기는 고기 잡아.
빨래방매.
응, <laughs> 여기 있어.
고기 잡는 게 아니라 빨래예요?
조그만 개울물이 흐르네.
아, 저기
여기서 개울물이 흘러.
청수기.
응.
마대, 마대.
걸레, 마대.
물 깨끗하네.
조그만
개울가지.
개울가네.
어우, 켬이 굉장히 길다.
길다.
아니, 이거 하고. 한 100m 되나?
어이구.
아, 한 거리거리가
무식해서 그랬어.
조용하겠다, 이런 데 살면. 그치?
공기 좋고 좋죠.
공기가 얼마나 좋겠어.
예.
조용하겠네.
조용하고.
아, 진짜 조용하겠네. 근데 우리는 못 산다, 이거 살으려기도. 시골 같은데. 재미없다, 시골 살면.
이제 한 달 정도씩 살면은 한 달, 두 달 살다 보면 적응을 해.
재미없어.
이게 뭔 꽃일까?
그러네. 뭐가 슉슉 나왔네, 하얀 꽃이. 맞네, 그거. 케이블카가 엄청 많겠네.
계속 돌아가지.
야, 이 사람들 팔자 좋은 사람들이네.
경기 좋은데, 경치 좋고 공기 좋은 데서 사네.
딱 앉아가.
아니, 세상에 다 이런지 알지.
빨래하고.
세탁기가 없네.
세탁기수도 왜 뭐 담그나 손빨래 하게 하지.
오.
와.
지금 산으로 산으로 계속 들어가는 게
아이, 저건
끝도 없이 올라갑니다. 끝도 없이 올라가.
저기 뭐 쳐놨잖아요. 거기까지인가 봐.
자, 위에.
거기까지인가 봐. 꼭 꼭대기만 신호에도 뭔가가 딱 지어졌다.
눈이 밝구나.
안 돼. 멀리는 어느 정도 봐요. 가까운 게 잘 안 보이지.
어? 저 산에서 내려오는 거는 이게 안 보이네.
우리가 살 때는
풀속이라.
멀어서 안 보이나?
안 보여.
그냥 평택도 확 할아버지.
내려오는 게 잘 안 보여.
이 계곡으로 아마 따라 올라가나?
계속 올라가는 건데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건데.
예, 한참 올라가요. 한참 올라가요. 여기. 무척 길어요.
세상에.
저 쭉 올라가잖아, 저 밑으로.
9,000km라고?
응?
9,000km라고?
몽고 아버지.
아, 요 아래에서 내려갔다가,
쭉 올라가는 거야.
아니, 뭐 9,000km.
저 위로 쭉 올라가잖아요.
응, 응.
아니야?
잘 안 보이네, 멀어가지고. 거리가
저기 위에서 내려오는 건 안 보여.
생각보다 멀어요. 지금 저쪽이.
네, 멀어.
예.
9,000km, 9km, 7km,
키로
9,000km 되죠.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500km밖에 안 돼. 세계 일주해야지 9,000km.
된다고.
이야, 이거 해나는데.
저수지가.
세상에 전부 바위야, 바위.
아, 그냥
위에만,
돌산이지.
위에만 파랗고 전부 바위야. 신기해.
나무들 사는 거 보면 희한해. 돌 위에다가.
돌 위에 저렇게 또
이제 좀 보이네.
산이야, 또.
보이죠?
엄청.
예.
뭐 이렇게 거리가 멀어서 안 보인 거야, 아까.
아까는 너무 멀어갖고 여기 안 보이는 내려오는 게.
빨간색은
우와. 우와. 여기는 낮아가지고 아까 저쪽에서 여기 잘 안 보였는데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, 이제부터.
이제 또 올라가는 게.
와, 이 밑에 무섭다. 응. 아이고,
마사지 받으면 안 돼?
엄청난 높이다.
아무렇지도 않아.
그렇지.
어.
계속 올라가는 게.
여기 진짜 밑에가 안 보일 정도로 쉴 틈 없이 저기 내려가네.
새벽에 다리가 조금 아픈데 갔더니 등은 좀 풀어준 것 같아. 얘가 등을 제끼고 막 돌려주는데 육아를 하고 해서 지금 또 안 나가도
이쪽도 이쪽도. 오.
와, 위에만 봐야지 밑에 붙다 그러니까 막 가슴이 서늘해.
저 꼭대기 좀 봐봐. 여기가 체인지야?
이제 다 와가나 보다.
이쪽으로 뭔가 틀려. 세상에 저기는 경사가 더 높아.
저 꼭대기만 이제 다 왔겠지 뭐. 저 위가.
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
더 가야 돼, 한참.
예, 아닌 것 같아.
정말.
더 가야 돼.
저기가 끝이 아닌 것 같아.
다리 아파서 어떡해?
안 보여서 그렇지.
무릎 안 아파요?
예? 아파도 참아야 돼.
그래도 엎어놓고 깔고 앉을까?
아니, 아파도 참아야 돼.
집에 가가 좋은 거 보이고.
이거 찍으면 본전 다 뽑았어.
와,
천문산, 저기, 여기 장각에 온 거.
맞아, 맞아. 장각에 천문대. 먼저 본 거네.
어휴, 야, 이거 겁난다. 어휴.
아, 오, 오,
여기가 이제 관건이다. 이 바위 좀 봐. 이런 거 찍어.
야,
나오는구나.
와. 아, 저 밑에서 여기 진짜 까마득했는데 여기로 올라가다니.
대단하다. 여기가 힘들구나.
뒤에를 봐봐.
어머, 어머, 오, 그러네 뒤에.
까마득하지. 뒤에가 까마득하지.
와, 위에만 쳐다보다 뒤에 까마득해 진짜.
이 거의 직선으로.
우와,
어휴.
야, 어, 가슴이 서늘해.
밑에 못 보겠다.
어머야, 여기 못 쳐다보겠네.
예, 밑에 뭐 여기서 보는 거는 괜찮아. 저 뭐야? 언제 떨어져 갔니?
겁나서 못 보겠다, 밑에.
계속 엄청 올라가는데요. 뒤가 먹먹해요.
숨 한번 생켜야지.
아, 나 이게?
거기가 안 보여. 팔이 안 올라가서.
안 되지.
응.
여기에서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어디까지 이어졌나 또.
우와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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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다 왔네, 뭐.
왔다.
아, 여기가 나온 거구나.
보이네, 천문산.
어, 어, 다 온 거야.
우리는 딱 냈던 걸로 알고 있지.
여기서 바뀌어서 또 가는 건가 본데?
어, 여기서.
맞아요. 네, 맞아, 맞아.
예?
또 와.
응.
전기를
내리는 게 아니야.
예.
어, 그러네.
아, 저 더 가네 한참.
야,
가만히 있으면 된다 그랬어.
이제 절반 안 나보다.
이야.
이제 절반 안 나.
아, 절반은 더 왔겠지만은, 야.
저봐, 저 또 올라가야 돼.
어. 아이고, 뭐 지어놨다 더니 거기까지 올라가나 봐.
왜 이제 충전시키러 올라가나 보다.
그런가 보다.
짧아지면
깨졌어, 깨졌어.
어머, 어머야.
아이고 무서워.
어, 무서워.
<laughs>
어우, 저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.
어, 무서워. 어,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저 보이네, 천문산.
헐. 저거, 저 위에 꼭대기에 뭐 있다 그랬더니 저까지 올라가는구나.
어우, 안 볼 거야. 나 여기 봐, 여기.
아.
위험을 저쪽에서도 막 올라가.
저거, 어, 문.
그래, 저 보러 가잖아.
어, 저게, 그래서 저게 천문산이구나,
저기는 어디서 올라가는 거지?
에이, 저쪽에서도 막 올라가잖아.
문이.
우리만 가는 게 아니고.
응? 어? 저기서도 절로 올라가는 게 있네. 아, 여기서도 일로 올라가고. 와. 이쪽 동네에서도 글로 올라가는 게 있네.
아이고, 이제 여기서부터 고난도다, 이제 저. 직선으로 올라가야 된다,
저기서 바로 이렇게 못 가고, 여기서.
쟤네들은 어디서 올라가는 거지?
어우. 이야. 대단하다. 대단하다.
저. 아찔하다, 야.
아, 어.
그지?
야, 돈값하네.
아, 저기서 출발하나 보다.
천문산이 하나. 저건 다른 데서 열로 올라오는 게 줄이 틀리잖아요. 이 줄하고.
이게 저기서 올라.
바로 옆에서 올라와.
저 밑에. 근데 거리가 많은가 봐. 우리 한참 왔었잖아.
우리는 안 좋았지.
이 사람들은 좀 짧아.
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타도 못 하겠구만. 그지?
그냥 이렇게만 보고 가야 돼.
와, 뒤에 봐봐. 좋다, 좋다.
엄청나다.
무시 원래 좋아.
이 옆에 산들도 봐봐. 저 밑에서 이게 꽤 높았는데 여기서는 저 산보다 우리가 더 높네.
그러지.
이 산보다 우리가 더 높네.
우리 올라가는 거는 더디구나. 저쪽도 올라가는 게 아주 더디네.
밑에 좀 봐라. 아유, 씨, 못 보겠다.
무서워요. 무서워. 무서워.
근데 사진은 별로던데?
비 오는 날 한 개도 안 보일 거야.
별로야. 사진은.
이렇게 찍으면은 밑에라는 게 표시가 나겠지? 산같이 끼어서.
여기는 이게 코스가 틀린 건가 봐. 저기는 코스가 저쪽은 틀리는데 사람 많이 타네.
귀도 못 나.
짧아, 짧아.
짧은 거야, 그거. 우리하고 거리도 멀어.
야, 멀다.
응, 엄청 먼데. 여기가 너무 딱 찍어야
그래, 엄청 높다는 거야.
아까 거기는 여기서.
엄청 높지.
얘네들은 여기서 끝이야.
무슨 비행기 탄 것도 아니고 엄청난 높이.
어.
비행기 탄 것 같아.
비행기에서 찍은 것 같아.
어머.
어지럽죠?
아이고, 못 쳐다봐.
아, 못 쳐다보겠어, 나도. 야, 아우, 저 꼭대기도 못 쳐다보겠어.
엄청나게 높은 거야.
아, 여기서 숨고르기를 하고 올라가나 봐. 응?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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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완전 직각이니까 숨고르기를 해서.
세상에.
여기가 고비다.
야, 이제 고비야.
어,
섰어, 섰어.
고비야.
어, 왜 섰어?
왜?
엄마 일났네.
큰일 났다.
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
올라간다.
다 섰어? 저 위에 것도 섰어요?
그래, 더 썼지.
다 섰는데? 뭔 일이야?
올라가.
다 섰어. 다 섰어. 이러면 안 되는데.
그거 대지 마.
아니, 움직이지 마. 가만히 있어.
벌레, 벌레.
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벌레, 이거 벌레 있다, 벌레.
벌레는 왜 왔다는 거야?
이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, 뭐요? 원래 연락도 못 하는 거 아니야?
알고 있지.
다 늙은 목숨 죽을까 봐 겁나네.
진짜 높기도 높고. 사진 찍으라고 일부러 서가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저 아래 것도 수덥이야.
다 서가 있네?
다 전체 뭐가.
뭐가 문제 생겼어?
아니야.